반갑습니다. 알테오젠 가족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인사드리고요. 현재 알테오젠이 거의 4% 가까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거는 당연한 결과물이다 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되는 시점은 당연하게 40만원 선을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파는 건 절대 안 된다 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오늘 상승하는 이유는 정확하게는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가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가 살짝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지만 그래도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년 대비해 가지고 많이 떨어졌어요. 작년에 2.9%였는데 지금은 2.5%로 떨어지면서 당연하게 금리 인하, 그러니까 연착륙, 경제가 연착륙을 하고 있다. 침체가 오지 않고 연착륙을 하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면서 시장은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오늘 또한 당연하게도 많은 이벤트들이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마녀의 날 선물 옵션 만기일에다가 다들 아시는 것처럼 오늘 PPI가 발표가 될 예정이다. 생산자 물가지수, 더군다나 신규 실업수당 건수에 대한 부분도 발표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당연하게 이 지표에 따라서도 또 갈림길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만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선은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거는 시장이 정말 상승세를 보이면은 그중 하나 중에서 알테오젠도 마찬가지로 지수 대비해서 더 많이 상승을 하는구나 라는 것만 포인트를 잡고 진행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어저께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말씀을 드렸죠. 뭐라고? 이제 1,000억에 대한 시비를 발행을 할 예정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아직 금액적인 부분도 결정이 되진 않았지만 더 많이 하면 할수록 공장에 대한 규모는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알테오젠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이게 무슨 소리냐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러한 부분 제 영상에서 전부 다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하나하나씩 살펴봐 주시면 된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 DS 자산운용사에서 1,000억까지에 대한 부분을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지금 11을 발행한다라고 가정을 해보더라도 우리가 11을 발행하는 이유가 뭐예요? 결과적으로는 더 높은 가격에 우리가 팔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11을 발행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알테오젠 지금 30만원에 위치를 해 있지만 더 높게 팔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11을 발행을 하는데 1,000억에 대한 부분 누가 혼자서 다 부담할 수 있게 DS 자산운용에서 이거 전부 다 내가 하겠다라고 얘기가 오고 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잘만 들고 계시면 지수 올라오면서 같이 올라올 수 있고요. 그리고 알테오젠이 아직 많은 이슈들을 남기고 있죠. 9월 23일 날 다들 아시는 것처럼 머크의 키트루다 SC에 대한 이 3상 결과가 발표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점을 꼭 체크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또 뭐가 있죠? ADC SC형에 대한 계약이 마무리 단계다라고 박순재 대표님께서 직접적으로 발언을 해 주셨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이 계약이 다이치 산쿄와 계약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한층 더 상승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라고 미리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선 9월달이나 10월달을 예상을 하고 있는데 사실 좀 많이 늦춰졌죠. 사실 8월달, 6월달부터 계속해서 얘기를 드렸던 부분인데 아직까지 계약이 안 나오고 있다는 부분은 그래도 시계열이 조금 밀리곤 있지만 그래도 결국엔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이 두 가지만 먼저 기다리셔야 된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는 공시 같은 경우에는요. 자, CMO에 대한 부분을 지금 알테오젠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생산에 대한 부분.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자금 조달을 하는 이유도 그러한 이유이고요. 또는 CFO 간담회를 진행을 했었을 때 셀트리온이나 삼성바이오로직스에게 CMO를 안 주는 이유는 기술이 유출이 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면은 기술이 유출이 되면은 알테오젠에 대해서 경쟁력이 없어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CMO까지도 진행을 하고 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 우시바이오, 뭐 머크의 SC 제형에 대해서 당연하게 생산량이 늘어가게 되면요, 매출적인 부분에 대해서 마진율을 더욱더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다음 공시는 토지계약을 맺거나 또는 뭐가 나와야 되죠? 이제 공장 인수에 대한 부분이 공시로 나오게 되지 않을까, 또는 뉴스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것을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소식을 기다리면 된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우리 주주분들은 아무래도 지금 12 발행에 대해서는 악재 아니야 이렇게 하실 수 있겠지만 악재가 아니라 오히려 알테오젠은 공장을 세우기 위해서 시설 자금 투자를 위해서 12를 발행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걱정하실 단계는 절대 아니다. 오히려 우리가 규모가 크면 클수록 손을 들고 박수를 쳐줘야 되는 상황 속에 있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이러한 사실 꼭 알고 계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지금 가격 일희일비하지 마셔라. 40만원 무조건 간다. 40만원부터 시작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으로 인해서 우리 가족분들 또는 시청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충분하게 수익을 충분하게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좀 마무리를 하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왼편에 이게 무엇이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금전적인 요구는 하지 않습니다. 다 무료고요. 만약에 이러한 정리된 내용들이 조금 필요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링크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문자 보내기 링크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소통방 입장 링크에다가는 입장 요청을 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승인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정보들을 가져가시면 된다라고 말씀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도움이 되신다 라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